네, 이런 가운데 전국에서 많은 피서객이 몰리는 부산 지역 해수욕장과 수변공원 등은 코로나십구 방역의 비상입니다. 파라솔 개수를 대폭 줄이고 또 일부에선 전자출입명부까지 도입을 했지만 실제 방역 효과가 얼마나 있을까요? 강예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정식 개장한 광안리 해수욕장. 예년과 달리 파라솔이 이 미터 간격으로 띄엄띄엄 설치됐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을 막기 위한 해수욕장 거리두기 대책 중 하나입니다. 파라솔이나 물놀이 용품을 빌리거나 샤워실을 이용할 땐 발열 검사를 의무적으로 하고 이름과 전화번호까지 작성해야 합니다.
방역을 한 시간 단위가 아니고 수시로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단계로 수시로 철저하게 방역을 하도록 전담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백사장에서 거리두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놀이 구역에선 마스크 착용은 사실상 불가능한 데다 백사장만 찾는 피서객에 대한 통제도 어렵습니다.
네, 거리두기가 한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지인들끼리는 같이 앉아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좀 더 많아지면 한 명 한 명씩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놓치는 분도 있을 것 같고.
민락수변공원은 아예 큐알코드를 찍어야 입장할 수 있는 전자출입명부를 도입했습니다. 금요일과 주말 밤에 방문객 수를 최대 삼천 명으로 제한하고 무단 출입을 막기 위해 높은 철제 울타리까지 설치했습니다. 문제는 단 여덟 명의 인원이 수많은 방문객을 통제하는 데다 새벽 두 시 이후로는 출입 제한도 풀려 방역 효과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수영구청은 코로나십구 극복 희망일자리 사업을 통해 모집한 인원을 수변공원 방역 인원으로 투입하려 하지만 추경 예산안이 아직 통과되지 않아 이마저도 다음 달 이후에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